준경묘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활기리에서 준경묘까지 팻말을 따라 1.8km 정도를 걸어야 합니다. 시멘트 포장길이 상당 구간 이어지지만 차단기가 설치돼 있어 차량 이용이 불가능합니다. 고갯마루를 넘어서면서 울창한 송림이 모습을 드러내고 동쪽으로는 활엽수가 빽빽하게 들어서 비포장길에 그늘을 만들어줍니다. 묘역 주변 곳곳에는 아름드리 소나무가 들어서 있습니다. 명품 소나무 전시장을 방불케 합니다. 준경묘 입구에 미인송이라는 소나무가 있습니다. 지난 2001년 충북 보은의 정이품송과 혼례를 올렸습니다. 정이품송의 노화가 심화되자 산림청 임업연구원에서 소나무의 종자 보존을 위해 국내에서 형질이 가장 우수하고 아름다운 소나무를 찾아 이곳 준경묘의 미인송을 선택하게 된 것입니다. 준경묘역을 둘러싼 울창한 금강소나무 숲에는 수령 100년에서 120년인 14만 그루의 소나무가 군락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지름 60cm 이상인 소나무가 3,000그루 이상이고 높이 30m에 달하는 소나무도 있습니다. 준경묘 소나무 숲의 금강소나무는 중요 문화재 복원용 목재가 필요할 때 우선순위로 사용됩니다. 지난 2008년 2월 소실된 국보 1호 숭례문을 복원하기 위해 준경묘역에 소나무 20그루가 쓰이기도 했습니다. 삼척 준경묘는 조선 태조 이성계의 5대조 이양무 장군의 묘입니다. 조선 왕조 최고의 선대묘입니다. 명산으로 알려진 두타산의 지맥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풍수지리와 관련해 조선 왕조의 태동을 비롯해 500여 년 왕조의 정기를 이을 수 있는 명당으로 평가받던 지역입니다. 태조 이성계가 조선 건국 후 어명을 내려 선대의 묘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고종 임금 때는 삼척 준경묘를 공식적인 선조의 묘로 추봉하고 묘와 비각 등을 정비했습니다. 준경묘는 울창한 황장목 송림으로 둘러싸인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준경묘는 조선 태조의 5대조이자 목조의 아버지인 이양무 장군의 무덤입니다. 이양무는 원래 전주에 살았는데 아들인 목조와 함께 이곳으로 이주해 고려 고종 18년 1231년에 생을 마쳤습니다. 나중에 목조가 함경도로 이주하면서 이곳은 수백 년 동안 잊혀지게 되었습니다. 조선이 건국 이후 태조를 비롯한 조선의 임금들은 이곳이 5대조의 무덤이라고 삼척군을 삼척부로 승격시키고 조선 초기부터 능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전해지는 이야기로는 목조가 한 스님이 시키는 대로 이양무를 명당으로 알려진 이곳에 모셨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 태조가 탄생하였고 이후 조선 왕조를 건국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준경묘는 부인의 무덤인 영경묘와 함께 조선 왕실 선대의 능묘로서 중요한 역사적, 학술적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 일대는 두타산의 울창한 송림 등 원시림을 볼 수 있는 지역입니다. 주변의 황장목들은 경복궁 중수 때 자재로 쓰였습니다. 영경묘는 조선 태조의 5대조이자 목조의 어머니 삼척 이씨의 묘역입니다. 준경묘에서 4km 떨어진 곳에 있습니다. 영경묘는 높은 봉분, 홍살문, 비각 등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문화재청은 삼척시 미로면 팔길리 일대 준경묘와 영경묘 구역을 2012년 국가지정문화재인 사적 524호로 지정했습니다.